안녕하세요. 토지전문세무사 이장원입니다. 어, 지목이 임야인 경우에도 그 비사업용 토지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토지 투기에 따른 불로소득을 환수한다는 의미에서 그 양도시에 양도소득세율을 십 퍼센트 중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야가 비사업용 토지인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를 알아보면서 이제 본인의 토지가 만약 임야라면 어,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사실상 지목인데요. 그 지적 공부, 그러니까 어, 등기부 등본상에는 임야지만 실제 현황이 농지로 쓰고 있다. 그러니까 임야지만 토임이라고 하죠. 토지 형태의 임야. 이런 부분에 대해서 농사를 직접 지으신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농지의 비사업용 토지 기준으로 중과세율을 적용 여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실질과세, 사실 판단을 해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 페이지는 이제 도시지역 밖에 또는 무조건 사업용 임야인지 확인해야 되는데, 그 임야는 원칙적으로 지역 기준을 적용하진 않아요. 사실은. 네. 지역 기준은 상관없는데 예외적으로 산림경영계획 인가를 받아 사업 중인 임야와 거의 이제 발생하지 않는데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특수산림사업지구 안에 임야는 지역 기준인 도시지역 내 주상공이라고 하죠. 주거, 상업, 공업지역의 적용을 받아 도시지역으로 편입된 날로부터 삼 년이 경과하지 아니한 임야에 한해서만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년이 넘게 되면 그 다음에 따, 따르는 예외사항이 있기는 하지만 그건 또 따로 살펴보셔야 돼요. 이런 부분에 대한 법리 판단은 어렵기 때문에 무조건 양도 전에 세무사님과 꼭 상담하시고요. 그 다음에 무조건 사업용 임야입니다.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든 간에 무조건적으로 사업용으로 임야를 봐줘서 비사업용 토지 십 퍼센트 중과를 적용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임야죠. 첫 번째로 살펴보시는 거는 이제 팔 년 이상 재촌한 임야에서 배우자 또는 직계 존속으로부터 상속, 증여를 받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해 등으로 소유자의 요구로 취득한 공장용지의 인접 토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토지수용. 토지수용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인정 고시로부터 이 년 이전에 취득한 토지의 경우에 대해서는 무조건 사업용 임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무조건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일정 기간 재촌 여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일반적인 임야의 양도 시점에서 볼 수 있는 사항이죠. 그래서 사업용 토지 기간 기준은 어떤 지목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이 세 가지를 다 적용받는데, 이제 또 한번 말씀드리면 양도일 이전 오 년 중에서 삼 년 이상, 그 다음에 양도일 이전 삼 년 중에서 이 년 이상이거나 또는 전체 보유기간 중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을 직접 사업에 사용한 경우인데, 임야로 사용한 경우에 이거를 기간을 이제 다시 한번 검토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재촌 기준을 보시게 되면 그 농지라고 했지만 제가 오타를 쳤네요. 임야 소재지 연접한 시군구, 그 다음에 임야 소재지 시군구, 그 다음에 직선거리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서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사실상 거주하는 경우에 이제 재촌 기간을 완벽하게 이제 충족했다고 보고, 그 다음에 농지와 차이는 뭐냐면 농지는 경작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임야 같은 경우는 경작의 요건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용도 제한이 없이 임야 소재지에 거주하기만 하면은 사업용으로 봐주게 돼서 어, 비사업용 토지 십 퍼센트 중과세의 적용을 피할 수 있는 거죠. 이 부분 꼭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되는 임야로서 두 가지를 크게 카테고리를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공익상 필요한 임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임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공익적으로 뭔가 임야를 이제 필요로 목적으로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해 주도록 하자라는 법으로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다 대부분 보시게 되면 그에 따른 이제 다 이유가 있습니다. 산림보호구역, 그 다음에 뭐 시험림, 그 다음에 산림경영계획 인가를 받아 사업 중인 임야, 그 다음에 다 대부분 보시게 되면 이유가 있으세요. 공원 자연보전지구, 그 다음에 공원 자연환경지구 안에 임야, 그 다음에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도시공원 일몰제죠. 도시공원 안에 임야. 그래서 도시공원 일몰제에 따라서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이 많은 적용으로 도시공원 일몰제에 따라서 이 수용 사업이 일어나고 있는데, 도시공원 안에 임야 같은 경우는 당연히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를 받으실 수 있죠. 그 다음에 다 이유가 있어요. 문화재 보호구역이라던가 아니면 개발제한구역, 그 다음에 군사기지, 뭐 다 나름의 이유들이 있어서 공익상 필요하기 때문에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상당한 이유가 있는 임야인데, 다 이것도 해당 사항들 읽어보시면 아, 그래서 당연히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를 해주겠구나, 딱히 투기 목적이 아니겠구나 라고 이해를 다 하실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임업 후계자가 사용한 임야, 그 다음에 종묘 생산업자가 사용하는 임야, 그 다음에 상속 개시일로부터 삼 년이 경과하지 아니한 상속 임야, 그 다음에 수목원을 조성, 관리 또는 운영하는 사업에 사용되는 임야, 그 다음에 종교, 뭐 이런 식의 다 이유가 있는 사항들에 대해서는 비사업용 토지에서 제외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부득이한 사유기간 동안 사업용 기간으로 보는 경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같은 경우는 앞에 페이지와 다른 점이 뭐냐면, 이 부득이한 사유기간 동안에 일정한 기간에 대해서는 사업용 기간으로 봐주는 거지, 앞에 페이지와 다른 점은 앞에 페이지는 이 기간에 설정되어 있는 모든 기간에 대해서 당연히 비사업용 토지로 제외를 해주는 거죠. 약간 차이점이 있다는 걸 인지하셔야 돼요. 그래서 토지를 취득한 후 법령에 따라 사용이 금지 또는 제한되는 토지는 사용이 금지 또는 제한된 기간 동안 다 이유가 있죠. 그 다음에 문화재 보호법에 따라서 지정된 보호구역 안의 토지는 보호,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기간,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정도 보시면 저당권의 실행, 그 밖에 채권을 변제받기 위해서 취득한 토지 및 청산 절차에 따라서 잔여재산의 분배로 인하여 취득한 토지는 이렇게 기간을 좀 정해놓죠. 취득일로부터 한 이 년 정도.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사유가 있어서 부득이하게 이제 사업용 기간으로 봐주는 것이 있다라는 거 한번 참고적으로 보시고요. 그 말씀드리지만 비사업용 토지의 판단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세무사님과 양도 전에 상담을 통해서 꼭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양도를 진행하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이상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